저렇게 역회전으로 리버스 엔드로 올라오는 공들은 속도가, 속도에 따라서 각도가 다 달라집니다.
네. 옆으로 돌리기. 자, 자, 오, 살짝 흔들렸어요.
와,
네.
네.
<laughs> 흔들렸어요.
네.
네. 지금 심판이 살짝 놓쳤죠.
네. 네, 맞았습니다.
네.
네. 맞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화면상으로 살짝 보여요. 네. 움직임이 보입니다.
그렇죠. 네.
흔들. <laughs> 추격할 수 있는 빌미가 제공이 됐습니다. 횡단
와, 이거를 거꾸로 끌어올렸어요.
득점으로 갑니다. 트란투.
아, 트란 선수가 이번 대회 역, 역삼단을 한번 보여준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아, 멋지게 보여줍니다.
네. 자,
정말 창의적인 코스죠.
그렇죠. 자, 에드맥스. 괜찮은데요. 네, 득점 갑니다.
스트로크 스피드가 네, 지금 멀리 있기 때문에 내 공이 타점이 조금만 올라가도 저건 확 밀리는 공인데,
예. 바깥으로 돌리기 길게 키스가 났어요. 그러나 진행 방향.
하하, 네.
네. 계속되는 하이런.
자, 지금은 엄청난 키스였는데, 네, 정면으로 키스가 나는 바람, 나면서, 네, 확실하고요.
밀어주는 방향. 네. 그렇죠.
네, 세 이닝이 될지 안 될지.
세 번째가 그렇죠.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비껴치기로 잘 만들어냈습니다.
결승에 만약에 여기서 에디맥스 선수와 롤란도 포르툼 선수가 결승으로 올라간다면은 또 반대편 조에서 한국 선수 두 명이 또 올라간다면 벨기에 대 한국의 어떤 <laughs> 서바이벌 마스터스 결승이 됩니다.
네. 흥미롭죠. 그 부분도.
네.
자, 삼 연속 득점. 끌었어요. 정확한 진입이어야 되는데 득점 갑니다.
자, 기가 막힙니다. 이것도. 네.
사 연속 득점. 잘 만들어냈습니다.
아, 정말 수준 높은 경기예요.
예.
네, 보세요.
아, 끌리는 힘.
정말 아름답죠? 네.
그렇죠. 강한 회전. 아, 저기로 밀어 넣어야만 되는. 네.
첫 번째 경기. 자, 이것도 입사 반사가,
내려오나요? 정확합니다. 네.
아, 롤란도 포툼 선수가 그 어떤 데보다도 지금 경기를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네.
음, 득점 행진이에요.
네.
자, 바로 전 이닝에 에디맥 선수 구 점을 치고, 자, 여섯 번째 이닝에 또, 어, 포툼 선수가 구 점.
네. 자, one bank.
와,
오! 아. <laughs> 그렇죠.
지금은 엄청난 역회전을 사용해서 지금 공이 튕겨져 나오는 각도를 보세요.
자,
자, 지금 저걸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One bank 각으로만 봐서는 퍼지는 각이었는데 오히려 역회전으로
그렇죠. 오, 네.
들어왔습니다. 연속 득점. 지금 넬린 선수도 선두에 있다가 지금 몰렸거든요.
그렇죠.
신중합니다. 되돌려치기 올라오는 각이 있어요.
어, 맞았어요.
자, 삼 연속 득점.
네. 지금 뭐 넬린 선수의 그 몸이 막 비틀어지고 지금 막 뛰어다니고, 네.
네.
지금 넬린 선수는 또 후구기 때문에, 네. 어, 이걸 또 맞춰냅니다.
자, 회전 있어요.
야.
오 연속 득점.
지금 넬린 선수가 여기서 하이런으로 한번 역전을 하면은 저 남은 타임아웃 두 개로 약 일 분 삼십여 초까지 소비할 수 있습니다.
네.
오른손 자세가 나오면 복합횡단이 가능한데 지금 자세 자체가 상당히 불편하죠.
네.
네.
자, 그러면서 지금 타임아웃 고심을 합니다.
자, 무조건 네, 마지막 이닝입니다.
왼손으로 갑니다.
지금 이번 이닝은.
중단을 봤어요.
오, 잘 쳤어요.
오, 네. 자, 들어갔습니다.
네.
다섯 개. 자, 생명줄을 잡고 있습니다. 아, 맥스 선수 약간 불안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십일 점 차이면은 세 개면 됩니다.
네.
넬린 선수가 세 개를 치면은 역전입니다.
자, 횡단샷. 또 한번 가죠.
자, 또 맞췄어요.
네, 삼 연속 득점.
자, 되돌려치기로 가네요. 자, 회전력을 최대한 맥시멈 해서 코너로 가야죠.
돌았고요. 내려옵니다. 자, 득점 연결. 자, 벨기에 두 명이 결승전을 가느냐. 세 개만 치면 되죠.
자, 얇은 쪽으로 가네요.
자, 쉽지 않습니다. 출발. 바깥으로 돌아서 짧아요.
짧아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하. 네. 하하.
아, 넬린 시론 선수 세 개만 뽑아내면 되는데, 아, 그 중에 첫 큐를 놓치고 말았네요.
네. 아, 마지막 그 두 개를, 네.
자, 이러면서 벨기에 포툼과 맥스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트란과 엘린 디온 선수의 탈락. 아, 열심히 준결승 무대까지 밟고 올라와 줬어요. 넬린과 트란 선수. 자, 요거 들어갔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또 한번 이어갈 수도 있는 상황.
그렇죠. 지금 포지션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결국 결승 진출 자리를 넬린이 예, 맥스 선수에게 양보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